좋은 아침. 여기는 서울대공원 관리사무소 앞을 지나서 산림치유센터로 가는 길입니다. 와, 무궁화 나무 아래 작은 화단이, 와, 여기는 허브 테마. 다음은 뭘까요? 아, 얘네들은 수국이네요. 수국이 정말 예쁩니다. 자, 다음은 누구일까요? 부겐베리아. 와, 여러 종류의 부겐베리아들이에요. 와, 아직도 멀었습니다. 여기는 누굴까요? 와, 잘 모르는 녀석인데 율마도 있고요. 와, 자스민! 자스민이다. 와, 와, 자스민 향기 한번 맡아볼까? 와, 정말 향기 좋다. 자, 이젠 또 누가 있을까요? 와, 얘는 쑥갓처럼 생겼네. <laughs> 장미! 여기는 장미가 주제인가 봐요. 와, 와, 가득 채운 장미. 와, <laughs> 와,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너넨 누구니? 와, 제라늄! 와, 온갖 제라늄이 다 있다. 와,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주말 대공원을 찾을 고객들에게 봄을 이렇게 준비해 놓았네요. 자, 마지막! 아, 저 무궁화 나무는 얼마나 멋있는지 이 길이 격이 달라진 것 같네요. 와, 너넨 다 누구세요? 이름을 몰라. <laughs> 아, 자, 테마가 있는 작은 정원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았네요. 우와, 저 끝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무궁화 나무도 얼마나 멋있는지. 자, 와, 아이들이랑 주말에 이 길을 걷고 싶네요. 여러분들도 주말에 대공원 나들이 한번 하시면 좋겠습니다. 새들 안녕!